세나는 좀 어때?
술도 못 마시는 애가 어제 너무 많이 마셨어요.
속도 말이 아닐 텐데 북엇국이라도 좀 먹으라 그래.
기운이 없나 봐요. 더 자고 싶대요.
쟤 웃긴다. 먹고 기운 차려서 지네 집 가서 자라 그래.
통화했어. 저 강시환 도착했대.
어? 미강이가 데리러 오는 게 아니고?
진우.
아, 팀장. 아, 저 미안하다. 어? 저희 폐를 끼쳤습니다.
뭘 좀 먹이려고 해도 영 먹질 않네요. 빈속에 술만 마신 모양이에요. 밤새 힘들어하더라고요.
세나는 어디 있죠? 세나야. 자, 세나야, 아빠 왔어. 자, 가자. 응?
아, 싫어.
아, 세나야. 자, 일어나봐. 일어나봐.
아, 싫어요. 이제 그 집 우리 집 아니야.
아니, 우리 집이 아니면 누구 집이야. 자, 아빠랑 가서. 응?
아, 싫어. 다 싫어. 싫어. 아, 나 좀 그냥 내버려둬.
잠깐 나가 계시죠. 제가 잘 얘기해 보겠습니다.
그래.
강세나, 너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어? 5살 먹은 애도 아니고 창피하지도 않아?
오빠, 네가 뭔데 그래? 네가 내 남자친구라도 돼? 내 남편이라도 돼?
네 어리광 받아줄 사람 없어. 당장 일어나.
나한테 뭔데 명령이야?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?
이게 진짜.
어? 아, 이거 뭐 하는 거야? 나 안 내려놔?
가만히 있어. 사람들 다 있는 데서 창피당하지 않으려면.
아, 내려놔! 아, 내려놔! 아, 싫어. 아, 놔. 아, 싫어.
세나가 좀 힘든 모양이에요. 캐리어랑 신발 좀 챙겨주세요.
아, 그래.
아, 진짜 이게 뭐야.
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아, 미안해. 가볼게. 실례가 많았습니다.
술도 참 요란하게도 마신다.